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의 신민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주간트롯, 오랜만에 트롯 콘텐츠를 가지고 방송을 하게 되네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임영웅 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유월 달은 우선은 뭐 기본적으로 비티에스의 컴백이 가장 큰 화제가 되는 시기이기도 한데, 사실은 뭐 비티에스도 비티에스지만 저는 가장 궁금했던 게 왜 임영웅 활동을 안 하지? 라는 생각이었어요. 임영웅 씨의 올해 행보를 보면 지난해 연말부터 일월 초까지 이어졌던 그 리사이틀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됐던 콘서트, 그리고 천국보다 아름다운 오에스티로 신곡 음원 하나 내긴 했지만 그 외에는 별다른 활동이 없었죠. 그래서 뭐 임영웅 씨에 대해서 잘 모르는 일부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뭐 지난해 탄핵 정국에서 했던 발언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팬분들은 다 아시겠죠. 임영웅 씨는 기본적으로 상반기에는 주로 놀아요. 그래서 논다고 정말 휴식만 하는 건 아니고 상반기 내내 음원도 만들고 지난해는 뮤직비디오 영화도 만들고 뭔가 그 대중들, 그러니까 팬들과 만날 준비를 하고 하반기에 몰아서 활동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주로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올해도 역시 그럴 거였다. 하반기에 고-, 돌아오겠지 이런 기대감이 컸는데, 그래서 되게 중요한 날이 있어요. 유월 십육일이 무슨 날일까요? 임영웅 생일이에요. 기자들이 되게 그날을 기다려요. 왜 유월 십육일을 기다릴까요? 보면 임영웅 씨가 매년 본인 생일 때마다 LIVE 방송을 하는데 그 LIVE 방송에서 하반기 그 어떤 활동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 팬들은 당연히 뭐 LIVE 방송을 보는 건 당연한 거고, 기자들도 그 LIVE 방송을 되게 많이 봐요. 기사거리가 많이 나오니까. 그 전에 미리 이제 예능 프로그램 하나 출연하는 얘기가 나오면서 아, 하반기 계획이 이제 시작되는구나, 예능 프로그램도 출연하는구나 했었는데, 이번 이제 그 LIVE 방송에서 굉장히 구체적인 얘기를 많이 했어요. 첫 번째는 팬들이 많이 기다렸던 정규 앨범 발매를 해요. 뭐 임영웅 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음원을 많이 만들기 위해 가지고 노력을 많이 해서 신곡을 간간히 들려드리고 있긴 하지만, 그냥 한 번씩 그 뭐 한두 곡 남겨 있는 그런 싱글이나 뭐 이런 앨범보다는 정규 앨범을 팬들은 많이 기다리죠. 왜냐하면 임영웅 씨의 신곡이 하나만 나와도 많은 팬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정규 앨범에는 열 곡 가까운 곡들이 들어가고, 이번에 이제 임영웅 씨 얘기로는 열 곡 넘게 들어갈 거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팬들은 한 번에 열 개가 넘는 너무 좋은 임영웅의 신곡을 선물받게 되는 거죠. 이렇게 모든 팬들이 좋아하는 걸 알면서도 쉽게 안 내는 이유는 못 내는 거죠. 정규 앨범이라는 게 워낙 앨범을 구성하는 곡들도 많고 컨셉이라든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임영웅 씨뿐만 아니라 요즘 가요계에서는 정규 앨범이라는 개념이 거의 사라져가고 있죠. 임영웅 씨도 아임히어로라는 정규 앨범을 이천이십이 년에 내고 삼 년 만에 내는 거니까 팬들 입장에서는 지금 삼 년 만에 선물을 받는 게 되겠죠. 당연히 팬들이라면 음원이 나오면 음원으로도 듣고 앨범도 구매하고 하겠지만, 이 임영웅의 새로운 노래를 어떤 방식으로 듣는 걸 선호할까요? 당연히 내 앞에서 직접 불러주는 거죠. 그런다고 임영웅을 데려다 내 앞에 세워놓고 직접 불러달라고 할 수는 없으니, 이럴 때 가장 좋은 방식은 공연장을 찾는 거죠. 그러면서 이번에 임영웅 씨가 하반기 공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아주 간단한 이야기였어요. 하반기에 공연이 시작될 거다. 다들 어느 정도 예상하지 않았냐. 이게 재미난 게 뭐냐면 임영웅 이천이십오 년 콘서트 치면 막 일정까지 나와 있는 블로그가 몇 개 있어요. 그 일정들도 하자면 오월 달이나 유월 달에 이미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그 대부분 뭐냐면 일정을 미리 알아가지고 공지하는 게 아니라 작년에 뭐 이렇게 했으니 올해도 요 정도 하지 않겠냐 이런, 그러니까 다들 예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다들 예상했던 공연이 하반기 예상되어 있고, 근데 이제 팬들이 궁금해하는 건 규모나 이런 건데 임영웅 씨는 준비는 다 돼 있다. 얼마나 공연하게 될지는 비밀로 하겠다. 아주 모호한 발언을 했죠. 그 이유는 뭐냐, 왜 그러냐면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전국 투어로 콘서트를 했어요. 전국 각지를 다니면서. 근데 지난해에는 전국 투어를 안 했어요. 대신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여름과 겨울에 두 번 대규모 공연을 했죠. 그러니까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만나는 게 아니라 아주 큰 공연장에서 뭐 한 두 회나 한 팔 회 정도로 나눠가지고 대규모로 팬들을 만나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천이십오 년에는 다시 전국 투어를 할 것인지 아니면 이번에는 대규모 공연장에서 공연을 할 것인지 뭐 이런 부분들이 되게 관심사였는데 임영웅 씨가 야속하게도 그 부분은 비밀이라고 했어요. 팬들이 가장 여기서 관심을 갖는 콘서트는 따로 있어요. 지금 두 가지 방식이 아닌 어떤 방식일까요? 임영웅 씨 팬들이라면 잘 알고 있을 호남 평야 콘서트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제 어지간한 공연장으로는 임영웅 씨 팬들의 어떤 그 열화와 같은 성원을 그 담아낼 수 없기 때문에 큰 공연장, 큰 공연장에 일하다가 이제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까지 갔는데 그걸로도 좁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가 호남 평야를 매입해라. 호남 평야에서 콘서트를 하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임영웅 씨가 또 거기 댓글 달기도 하면서 굉장히, 굉장히 화제가 됐었고, 음, 아직 임영웅 씨나 소속사에서 호남 평야를 매입했다라는 얘기는 드리지 않고 있고, 그렇지만 임영웅 씨가 농담하면서 지난해 생일 때 그 얘기를 했을 거예요. 누군가 호남 평야를 빌려주시면 잘 사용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되돌려 드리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정말 이번에는 전국 투어나 대규모 공연장이 아니라 정말 호남 평야 콘서트를 할 것이냐 이런 관심도 많은데, 여하튼 아직까지는 임영웅 씨가 비밀이라고 했으니 비밀로 남겨두고 뭐 기대하고 기다리면 되겠죠. 세 번째는 임영웅 씨가 가장 하지 않는 활동, 방송이죠. 지금 이제 에스비에스에서 음, 섬마을 히어로라는 프로그램, 아직은 가제인데 이런 프로그램의 예능을 만들어서 하반기에 편성할 예정인데, 뭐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임영웅 씨가 도심을 떠나가지고 여행을 떠나는 여행 예능이라고 하고 한 사 부작 정도가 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뭐 근데 이 한 방송 하나만 해도 팬들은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지만 임영웅 씨가 이번 LIVE에서 어, 예능을 하나만 하지 않겠다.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곳에서 다양한 예능을 찍겠다고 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는 이렇게 섬마을 히어로처럼 본인이 중심이 되는 예능 프로그램을 신설하기도 하지만 아마 인기 있는 예능 프로그램에 또 게스트로 출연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몰리면서 하반기에는 좀 예능 활동도 좀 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사실 이렇게 정규 앨범이나 콘서트를 내는 가수들이 예능 출연을 많이 해요. 왜 예능 출연해야 할까요?
목적은 홍보예요. 그러니까 본인 이번에 이런 앨범이 나왔다, 본인 이번에 이렇게 콘서트 한다라는 걸 홍보하기 위해 예능 프로그램 나가지고 막 얘기를 하죠. 영화 배우들이 본인 영화 개봉할 때 맞춰가지고, 또 배우들이 본인이 출연하는 드라마에 맞춰가지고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거랑 비슷한 목적이죠. 근데 임영웅은 약간 케이스가 달라요. 왜냐하면 임영웅 앨범이나 콘서트는 홍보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홍보를 하진 않아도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오히려 팬들은 제발 좀 홍보하지 말고 알리지 않기를 바라는 바람이에요. 왜냐하면 그냥 티켓팅이 아니라 피케팅, 피 튀기는 티켓팅 전쟁이란 말이 나올 정도로 뭐 임영웅 씨, 그러니까 임영웅 씨 좋아하는 부모님을 둔 자제분들은 정말 전쟁터예요. 티켓팅에 성공하면 효자가 되는 거고 안 되면 불효자가 되는, 이게 굉장히 애매한 싸움이어가지고 홍보를 안 했으면 하는 마음이 더 큰 거죠. 그럼에도 임영웅 씨가 예능 프로그램에 이렇게 간간이라도 출연하는 이유는 이게 공연 같은 경우가 팬들이 가장 좋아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임영웅 씨는 공연에 굉장히 집중하고, 이번 앨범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앨범을 만들면서 시간이 오래 걸린 이유가 본인이 무대에서 제대로 놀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을 고르느냐고 힘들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는 앨범 내는 이유도 공연장에서 팬들을 만나기 위함이거든요. 그런데 객석 수에는 제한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호남 평야에서 콘서트를 해도 피케팅은 여전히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을 보고 싶어서 공연장을 찾으려 했지만 티켓팅에 실패한 분들 내지는 아예 뭐 그런 그 일정에 맞춰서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생업 때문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그렇다면 본인을 직접은 아니지만 본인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모습, 방식이 예능이기 때문에 예능 출연까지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연예계에서는 이제 이런 임영웅 씨 행보에 대해서 좀 안타까운 모습도 많이 있어요. 왜냐면 점차 지금 같은 방식의 상반기에는 쉬면서 준비하고 하반기에 그 앨범이나 새로운 음원 그리고 콘서트 이렇게 집중하면서 임영웅 씨는 철저하게 팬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팬들은 더 임영웅에 대해서 많은 사랑을 보내지만 대중과는 조금씩 멀어지는 느낌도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능 출연도 매년 하면 이렇게 한두 번씩 이벤트성으로 하는 건지 꾸준히 뭐 방송 출연을 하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이 대중에게로부터는 좀 멀어지는 게 아니냐라는 안타까움을 표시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사실 이번에 섬마을 히어로랑 비슷한 형태의 프로그램이 이천이십삼 년에 방송됐던 케이비에스 마이 리틀 히어로였는데, 이 프로그램이 첫 회 시청률이 육 점 이, 이 회에서 육 점 삼까지 올랐지만 그 다음부터는 시청률이 하락해가지고 결국 오 회에서 이 점 구 퍼센트로 종영을 했어요. 임영웅의 어떤 예능 출연이나 이런 것도 열성 팬들만 보는, 보고 그러다 보니까 시청률이 많이 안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 있는데, 사실 더 대단했던 건 지난해 상암 그 콘서트를 가지고 만든 영화 임영웅 I'm Hero the Stadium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일월 달에 그 넷플릭스 공개된 다음에 무려 십일 주 연속으로 영화 탑 텐 순위에 올랐어요. 그 다음에 한 삼, 사 주 내려왔다가 다시 또 탑 텐에 올라가가지고 지금 오 주 연속 또 탑 텐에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영화가 공개된 이후로 십구 주 동안 무려 십육 주간 탑 텐에 오른 엄청난 기록이긴 한데, 이런 부분은 이제 그런 팬들이 다시 보기를 많이 하면서 순위가 올라가는 걸로 좀 보여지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올 하반기에는 섬마을 히어로를 비롯해가지고 좀 예능 출연을 많이 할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방송 활동도 더 늘려가지고 이제는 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도 많이 더 또 다른 대중들도, 그러니까 또 다른 팬도 유입되면서 또 시청률도 잘 나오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매년 그러하지만 상반기는 잘 기다리셨고 이제 하반기에 임영웅 씨가 또 팬들에서 어떻게 놀지 그 임영웅과 함께 노는 즐거운 하반기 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